안녕하세요. 오늘 브이로그의 주인공 순이. 오늘은 팬분들이 선물해주신 카페를 가서 이제 순이의 생일을 맞이할 거예요. 귀여워요. 오늘 V앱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. 지금은 카페로 가는 중이에요. 지금 시간은 1시 24분입니다.
지금 시간은 오후 1시 24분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 오늘자 날씨가 되게 좋으니까 네, 밖에 돌아다니지 마시고.
네. <laughs> 아, 막 날씨가 좋아서.
네.
네, 그러면 우리 카페에서 볼까요? 순씨, 저희 지금 카페 왔어요.
예. 네.
어때요? 설레요?
설렙니다.
지금 들어가 볼 건데 어떻게 생각해요?
네. 아주, 어휴. 어떻게 해요?
에? <laughs>
뭐, 어떻게 해요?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나요?
우리 가서 인사도 드리고 맛있는 음료도 먹고 그렇게 해서 좋은 추억을 만들고 한번 카페 안으로 가볼까요?
네. 네. 멤버들과 같이 못 왔지만, 뭐 새벽에도 멤버들 다 같이 축하도 해주고, 곧
네.
있으면 또 축하를 해주신다고 하니까, 얼른 기다린 멤버들을 위해 얼른 하고 가야겠어요.
그쵸? 그쵸? 오케이.
갑시다.
그럼 바로 let's go.
네.
하나, 둘, 버스. 네, 순이가 지금 첫 번째 카페를 와서 지금 사진을 찍고 있어요. 이게 순이 뭔가 많아요. 네. 정성이 가득하네요. 이거 보면 느낌이 어떠세요?
이상하다.
네, 순이.